뉵낙선이라는 것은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주로 팔현 기법으로 그거 가르치는데, 그 두 번째가 코피 육자 떨어질 낙자, 줄선자. 그래서 주로 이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그 고래 바닥에 가라앉는 부분을 냉기와 습기인데, 그 냉기와 습기가 어떻게 하면은 잘 빠질 것인가, 그런 그 평행된 선을 뉵낙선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들으시는 숨과 내쉬는 숨이 있듯이 날숨과 들숨이 있듯이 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궁에서 고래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숨이 있고 또 윗목에서 보내는 그런 숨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들에 있어서는 들숨을 화열이라 부르고 내뱉는 숨을 냉기와 습기 청이라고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에서 처먼지 거슬려서 일어나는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뜨거운 화열은 구들장 위에 바짝 붙고 무겁고 처지는 냉기는 고래 바닥에 가라앉아서 일단 윗목으로 가게 되고, 윗목에서 더 갈 곳이 없으면은 개자리라는 그 고래 바닥 밑으로 파놓은 그런 곳에 잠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이 개자리를 참 파가지고 이렇게 냉기 습기를 가라앉혔는데, 이 개자리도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10분만 불을 지피면은 자연 발생적으로 냉기와 습기가 고래 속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자리에 가득 차면은 개자리의 본래 기능을 잃기 때문에 이렇게 날숨과 같이 자침관이라는 것을 이 아궁 후면벽으로 이렇게 뽑아주는 것입니다. 이 아궁 후면벽으로 이 자침관을 뽑을 때 방이 작다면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궁의 하열이 기선제압을 하기 전에 냉기 습기와 연기가 나오기 때문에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개자리 아래에서 냉기와 습기를 고래 바닥 아래로 깊이 빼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아주 큰 방일 경우에는 개자리에서 나오는 냉기와 습기의 냉습을 함실 아궁 후면벽에다가 해주면은 내려오고 밀고 내려오고 밀면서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은 당겨주기 때문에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고, 아궁의 하열이 오르면서 좀 밀어주면은 목의 냉습은 무겁기 때문에 더 잘 빠지는 그런 서로 상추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렇게 뉵낙선과 뉵낙청으로 나누는 것입니다.